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전도서 9장의 말씀으로 죽음의 소망, 삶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우리 양영모 목사님께서 참 전도서 본문이 어려운데 그 본문을 잘 이제 강의해 주시고 계셨고, 또 어제 본문에 8장의 말씀을 보시면 11절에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바로 즉결 심판을 당하면 참 속이 좀 시원하겠는데 그렇지 않은 것을 전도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12절에 보면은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한다. 100번이나 악을 행하는데 또 장수하는 모습들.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중반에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 이런 부조리함을 전도자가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14절 앞부분에 보니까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도 있다. 악을 행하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것도 빠른 심판을 통해서 악인들이 심판받는 모습을 우리가 좀 그때그때마다 바라볼 수 있으면 어떤 의문이 들지 않고 좀 속이 후련할 텐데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반면에 의인들은 잘 됐으면 좋겠는데 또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잘 됨에도 불구하고 또 의인들은 그렇지 못한 점들을 볼 때 마음이 답답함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16절과 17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17절에 보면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말을 한 이후에 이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1절에 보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살펴보고 나니까 결국 이 전도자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악인이나 다 누구의 손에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면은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다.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일반이라는 말은 그냥 거기서 거기다. 도찐 개찐이다. 뭐 이런 이야기라기보다는 그냥 같다는 거예요. 같다. 일반이다. 도도 아니고 개도 아니고, 도와 개는 좀 차이가 있는데 그냥 도도 아니고 개도 아니고 그냥 같다는 거예요. 마치 동전의 앞면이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따라붙는 동전의 뒷면이 있는 것처럼 선인의 행위나 악인의 행위나 선인의 결말이나 악인의 결말이나 뭐가 좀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앞면과 뒷면처럼 그냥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한 가지, 하나의 어떤 동전처럼 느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전도자의 그 말씀을 읽다 보면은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항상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은 복을 받는다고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모세오경의 일종의 신명기 사관이고 또 이 신명기의 어떤 공통된 관점이 성경, 구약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 3절에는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약속을 주시는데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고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28장 20절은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악인의 것이나 의인의 것이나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딱 붙어서 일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순종하면 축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전도자는 순종하는 자나 불순종하는 자나 그것이 다 일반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정면으로 대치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지기 때문에 전도자의 글을 읽다 보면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신명기의 가르침이 조금 어렵게 말씀드리면 신학적인 관점에서 서술한 것이라면 전도자의 가르침은, 전도자의 그 글들은 실존적인 관점에서 기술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의 가르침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구약의 일관된 가르침이에요. 이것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나 전도자의 가르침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무능한 우리의 실존의 한계, 무능한 우리의 실존의 한계를 깨달을 때 비로소 전능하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어디에서 이야기합니까? 전도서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창조주를 기억합니까? 우리가 창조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낳아서 생명을 얻었지만, 창조주에 의해서 생명을 얻었지만 언젠간 비로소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실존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한계를 깨닫는 그 순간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한다고 실존적인 관점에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죠. 신명기의 가르침이나 또 전도자의 가르침이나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1절에 읽었던 것처럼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구약 선지자 중에서 하박국도 참 질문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하박국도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니까 이제 막 이 땅에, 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사는 이 땅에 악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악인들이 와서 병사를 몰고 와서 이제 심판하려고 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또 그 소문을 듣고 있자니 마음이 답답한 겁니다. 왜 의인들이 악인들에 의해서 심판을 받아야 됩니까? 이것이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의롭게 계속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에게 심판받는 것이 아니고 왜 어찌 저 인간만도 못한 저 악인들에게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뭐라고 답합니까? 하박국서 2장에 보면 하박국이 그런 질문을 던지고 이제 팔짱을 딱 끼고 이제 뭐라고 답하나 한번 보자 이러고 이제 있었던 것 같아요.
1절에 보니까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답하시는지 보리라. 하나님, 답을 좀 해보십시오. 그래, 어떻게 좀 하나님이 답하나 내가 좀 볼 거야 이러면서 이제 작정하고 성루에 서서 이제 하늘을 아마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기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저 롯데타워 거기에 뭐 송파동교회라고 이제 크게 글씨를 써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차를 타고 100km를 달리던 200km를 달리던 300km를 달리던 그 글씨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아무리 빨리 달려도 롯데타워에 써놓은 그 큰 글씨를 우리는 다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아주 크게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이 내용을 기록해 놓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너의 질문에 대한 나의 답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말씀하시면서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의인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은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것을 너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질문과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박국은 어떻게 자신의 서신 그 선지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3장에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이 찬양이 여기서 나왔잖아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 있는 자의 고백임을 비로소 깨닫는 거예요. 믿음 있는 자의 고백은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 같은 의인이 악인에 의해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의인의 믿음의 고백이 아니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 아래 나오는 본문들을 살펴볼 때에 좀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4절에 보시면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개라는 것은 죽은 시체를 먹는 천한 동물입니다. 오늘날 집에서 키우는 애완동물 그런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개는 가장 천한 동물이었어요. 반면에 사자는 어떻습니까? 사자는 왕을 상징하는 영예로운 동물이었습니다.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개똥밭에 굴러도 뭐가 낫습니까? 저승보다 이승이 난 거예요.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또 에피쿠로스 학파에서 에피쿠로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면 죽음은 아직 오지 않았고 우리가 죽었다면 우리가 없기 때문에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 의미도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산자들 중에 우리가 소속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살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산 개가 죽은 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살아있는 우리를 또 위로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개똥처럼 굴러도, 개똥같이 살아도 차라리 살아있는 게 낫지 않느냐. 또 산 자들을 죽은 자들과 비교했을 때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죽음은 악한 것이고 살아있는 것은 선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글을 읽는 자들, 이 전도서를 읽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분명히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산 자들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살아있으면서도 죽은 사자를 부러워하면서 개와 같은 자신의 처지를 놓고 탄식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렇게 전도자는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음도 결국 누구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았을 때 개똥밭에 구르는 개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허락된 생명을 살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 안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깨달을 때 우리는 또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다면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여러 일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고 또 무엇이겠느냐라고 전도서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7절부터 8절, 9절, 10절이 다 그 내용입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셔라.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8절에 네 의복을 항상 희기하며 머리에 기름 바르라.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의복도 입어야 되죠. 9절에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하나님의 헤아려 주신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사랑하는 아내와 즐겁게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내가 수고해야 할 어떤 일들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먹는 음식이나 포도주나 의복이나 사랑하는 아내나 가족이나 우리의 직업이나 수고해야 하는 어떤 일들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니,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차려주신 밥상이니까 그것을 즐겁고 기쁘게 만끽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보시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말씀 시작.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기쁘게 포도주를 마시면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벌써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자녀들에게 밥을 차려주셨을 때 자녀들이 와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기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차려주신 그 밥상이 우리가 생각할 땐 개똥과 같은 밥상이라고 불평불만해야 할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질문을 던져야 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시편 50장 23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감사할 때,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놓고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주님께서 차려주신 밥상에 앉아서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겠다고 노래한 하박국처럼 오늘 우리에게 차려주실 작은 것이라도 귀하고 감사하게 받으면서 그것으로 기뻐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히 우리가 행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 TV를 보다가 보니까 망둥어가 나오더라고요. 망둥어. 여러분, 망둥어가 물고기래요. 알고 계셨어요? 망둥어가 물고기래요, 물고기. <laughs> 그 뻘에만 살고 있는데 이 망둥어가 물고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망둥어가 바다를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러분? 바다를 얼마나 알겠어요? 바다에 잠깐 들어갔다 나와서 뻘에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데 그 망둥어가 제 아무리 바다의 물고기라고 해도 바다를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100년이고 200년이고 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간으로 보았을 땐 정말 티끌과도 같지 않은 그 인생입니다. 그 인생을 놓고 우리가 우리의 이성과 상식으로 무엇을 판단하겠습니까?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그르다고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놓고 판단할 수 있겠냔 말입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것이 무엇이더라도 기쁘고 감사함으로 받으면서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축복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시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